안녕하세요. 중간에 끊겨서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. 7, 8번 있습니다. 6번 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6번 잠깐 이렇게 닫았습니다. 여기 화장품 좀 살게요. 아, 요걸로 살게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아, 다 발랐 너무 예뻐요. 여기 염색할 수 있겠죠? 염색해주세요. 저는 그럼 위에는 약간 한 보라색보다 연한 점점 진해지는 그런 것도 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 또 오겠습니다. 가야지. 너무 예뻐. 저 학생 아이돌 할 생각 없나? 3부에 이어집니다. 안녕.